네, 안녕하십니까. UFC 파이터 김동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파요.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매 경기마다 하나씩 좀 다 아프더라고요. 오히려 이제 어제 하나 아파야 시합이 잘 풀리는 이런 징크스가 생길 정도로 까다로운 면도 많고 어, 강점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철저히 준비를 했습니다. 좀 더 화끈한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제 주먹은 누구든 맞으면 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고 이제 한 대만 제대로 맞으면 무조건 가거든요. <laughs> 어쨌든 닿으면 갑니다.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런 연습량으로 따지면 UFC 챔피언은 아마 연습량 더 없을 거예요. 저는 메인 이벤트 한 번 했었는데도 거의 한 두 달 전부터 훈련을 거의 못 하거든요. 챔피언들은 아마 행사 엄청나게 다닐 거예요. 시합이라는 거는 당장 뭐 삼 개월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나가서 뭐 이기고 이런 게 아니고 평생을 준비해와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십 년 전부터 항상 훈련을 이번 시합을 위해 준비해왔고 죄송합니다. 불매미? 아, 화끈하게 조금 해서 불자 붙였구나. 어쨌든 이번 경기를 통해서 매미가 붙어만 있는 게 아닌 예전에 매미권에서 이제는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어, 매미도 주먹이 있고 발이 있고 날개가 있고 사냥을 할 줄 압니다. 아마 강력하고 날카로운 매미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죽여버리겠습니다. 저도 죽고, 아우 매미 진짜. <laughs> 오늘 진짜 같이 죽자. 나도 죽고 너도 죽고 같이 죽자. 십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슈퍼액션에서 UFC 서울대회를 시청하세요.
U F C SEOUL on Super Action.